성대라고 하는 기관의 특성상 안녕하세요 하는 음성 변화가 가장 큰 증상입니다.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목소리가 안 나와요 하고 오시거든요. 성대마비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이비인후 두경부외과의 조재구 교수입니다. 성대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속에서 음성을 만들어내는 기관입니다. 성대가 양쪽으로 삼각형 모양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양쪽 성대가 가운데서 마주 닿으면서 음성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성대마비라고 하는 것은 한쪽이나 양쪽 성대의 움직임이 사라지면서 음성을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거나 심지어는 호흡 곤란까지도 유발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성대라고 하는 기관의 특성상 음성 변화가 가장 큰 증상입니다. 바람 새는 소리가 주로 나타나는 것이 가장 큰 증상이고요. 한쪽의 성대만 움직이지 못하는 성대마비가 생겼을 경우엔 이렇게 음성의 변화만 나타나지만, 양쪽 성대가 움직이지 못하게 되고 가운데에 마주 닿아서 고정이 돼버리면 숨을 들이쉬거나 내쉴 수가 없게 돼서 호흡 곤란이 발생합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목소리가 안 나와요 하고 오시거든요. 이렇게 갑자기 음성이 심하게 변하게 되는 경우 성대마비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네, 성대마비라고 하는 것은 성대를 움직이는 신경의 변화가 생겨서 성대가 움직이지 못하게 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성대를 움직이는 이 되돌이 후두신경을 잡아먹을 경우에 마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가장 흔한 원인은 결국은 이제 암입니다. 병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면서 성대를 움직이는 신경을 잘 잡아먹게 됩니다. 특히 폐암이나 식도암이 이런 경우가 많고요. 갑상선암도 성대를 마비시키는 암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암이 가장 흔한 원인이 되고요. 두 번째로 가장 흔한 건 의사들이 이 여러 군데에 있는 암들을 치료하기 위해서 수술을 하게 되는데요. 이 수술을 하면서 이 성대신경을 건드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저희가 성대신경을 잘라야 하는 경우도 분명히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성대를 움직이는 신경이 잘리게 되면 또 성대마비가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원인을 알 수 없는 성대마비가 또 흔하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뇌경색이나 뇌출혈에 의해서 생기는 성대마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성대마비는 치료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고요. 관리라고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신경에 마비가 생겨서 성대가 움직이지 않는 경우는 사실 신경을 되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다시 성대를 움직이게 만들어 드릴 방법은 없지만 한쪽 성대가 마비됨으로써 가장 큰 장애가 되는 게 의사소통이 어렵다는 거거든요. 그걸 제 목소리처럼 선명한 목소리를 만들어 드릴 수는 저희가 있습니다. 크게 저희가 시술을 하는 방법과 수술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시술을 하는 방법은 마비된 쪽 성대를 부풀려 올려서 성대끼리 잘 마주 닿게 만들어 드리는 방법입니다. 이건 입원을 하시거나 마취를 하시거나 하시는 건 아니시고요. 필러를 성대에다가 주사해서 성대를 부풀려 올림으로써 선명한 소리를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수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성대를 아무리 부풀려 올려도 성대끼리 마주 닿지 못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그럴 경우에는 목을 절개하고 이 갑상연골이라고 하는 데에다 창문을 네모나게 만들어서 창문을 통해서 저희가 실리콘 덩어리를 이렇게 밀어 넣게 되면 호흡하시는데도 문제가 없고 소리도 더 선명한 소리를 만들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수술하는 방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X입니다. 성대마비라고 하는 질환은 한쪽 성대가 마비되고 반대쪽 성대만 움직이면서 소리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반대쪽 성대가 일을 훨씬 더 많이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훨씬 더 많이 해줘야 한쪽 성대가 마비된 상태에 잘 적응하고 소리를 조금이라도 더 만들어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말씀을 안 하시는 건 성대마비 환자의 치료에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성대마비가 있을 땐 적절한 시술을 받으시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됩니다. 자기 의사를 표현하고 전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성대마비가 생기시면 이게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그렇지만 저희 의사들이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성대마비가 됐다고 해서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충분히 잘 진료받고 관리를 받으시면 이전과 같은 삶의 질로 돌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잘 진료받고 치료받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